두 번째 지점은 사랑을 강조한다는 점인데요. 그 사랑이라는 것은 진리 안에서의 사랑입니다. 사람들을 사랑하라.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거짓말쟁이고 사기꾼이니 그들과는 인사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가 돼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랑하는 것과 배척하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인사도 하지 않고 멀리하는 것이 공존할 수 있을까를 자칫 모순돼 보이는 개념이지만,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것은 세상에는 빛이 있고 어두움이 있듯이 빛을 사랑하라는 거고, 어, 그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 안에서 사랑하라는 거지요. 진리가 아닌 것은 사랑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아닌 것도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가 아닌 잘못된 것도 사랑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뭐 예를 들면은 결혼을 했어도 사랑에 빠지는 게 잘못이라고 말을 할 수 없겠죠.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라는 거는 아니라 진정한 사랑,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서 적용하는 사랑이 아니라 진리 안에서 사랑하라는 메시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거는 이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에 따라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 여성이나 어린이처럼 당시에 인권이 없었던 사람에게 편지를 쓰듯이 진리에 입각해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사랑이라는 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으로 죄를 지으면서 잘못된 행동을 하면서 자기 유리한 대로 갖다 붙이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진리 안에서 사랑하라는 뜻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